이 도로가 Grand Cru 루트라고 부르고뉴에서 가장 유명하고 가장 비싸고 인지도 있는 포도밭을 지나간 도로예요. 황금 언덕이 맞지. 왜냐면은 보통 그 가장 좋은 포도밭이 살짝 경사가 있는 곳에 한 중간 지점이 가장 비싸다고 해요. 뭐 그리고 뭐 그냥 맨 밑바닥은 싸고 살짝 올라가면 뭐 Premier Cru, 이제 그 위가 이제 Grand Cru인데 여기가 가장 적당하다고 볼 수 있죠.
음.
왜냐면 저희 산은 이제 너무 경사가 심하니까 좀 그렇고 여기가 살짝 경사가 있으니까 경사가 있는 만큼 배수가 잘 돼서.
음. 와, 지금 비가 와서 조금 흐리긴 한데 너무 멋있어.
그러니까 그래서 여기 도로 그 명칭이 디 백이십이라서 어제는 우리가 저 왼쪽에 있는 큰 도로를 다녔었는데 만약에 부르고뉴로 드라이브 오신 분들은 딱 이 도로 타면 돼요.
음. 저기 약간 샴베르티 이렇게 있었어.
자, 샹베르탱. 그러니까 샹베르탱 있고 좀 더 내려가면 이제 우리가 갔던 뭐 클로드 부조도 있고 이제 그 아래는 이제 가장 메인, 가장 비싼 본로마네 있는 거.
어. 와. 아, 와.
여기 바로 Grand Cru 써져 있다.
어, 저기 이렇게 구역으로 나눠져 있어요, 밭이.
네, 생각외로 막 포도 나무가 엄청 크진 않네.
음, 다 작고 다 비슷비슷한데 그냥 그 토질에 따라서 이렇게 맛이 다르는 게, 다르다는 게 너무 신기해.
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리고 또 이제 위치에 따라서 일조량도 달라지니까 그런 게 차이를 만들어낸 거지.
음, 음.
아무래도 뭐 최상류층한테는 그런 차이 하나하나가 이제 크니까 여기는 클래식 카 이런 거 빌려서 <laughs> 드라이브하면 또 좋겠다.
진짜 날 좋은 날에.
그런 것도 많이 하잖아. 클래식 카 이런 현대적인 차들 말고. 제주를 지나면은 드디어 본로마네 부르고뉴의 왕이라고 해야 되나?
음,
로마네 콩티가 있으니까. 그리고 또 근처에 리시브르도 있는 것 같아. 리시브르는 책에서도 봤는데 백 가지 꽃의 향기를 갖고 있대. 본로마네 바로 앞에 로마네 생비방이 있어. 구 헥타르면 진짜 넓은 건데.
음,
당연히 Grand Cru를 생산하고 있고. 여기서 드디어 포도나무 좀 다르다.
음,
그 전에 약간 다 작은데 여기는 좀 그 줄기가 많이 뻗어 있다.
음. 여기는 크네.